자, 다음 게임은 뭐냐면 워터 슬라이드를 타고 내려와. 내려오면 내가 이런 문제를 낼 거야. 일단 착지를 해. 착지를 한 다음에 예술 점수가 있어. 착지 예술 또는 베스트 포즈. 상품은 ABC 주스, 콜라겐. 한 사람당 정답일 경우 10점씩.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진팀부터, 따따부터.
네. 아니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나 엉덩이 한 번만 대보고.
자, 준비 시작! 와, 정답! 자, B팀 10점. 하나, 둘, 셋, 시작! 자, 정답 외쳐주세요. 자, 정답. 하나, 둘, 셋. 땡! 다음.
대박, 대박.
대박.
와, 진짜.
어우. 자, 예술 점수 들어갑니다. 오. 도발적이야.
저러고 여기로 내려오는 거 아니야?
오. 야. 야, 내가 핑크티 10년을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네. 야. 자, 제발 준비됐어?
파이팅! 파이팅!
자, 스케치북 잘 봐줘야 돼. 준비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아우, 진짜.
자, 정답! 하나, 둘, 셋.
61?
정답! 자, 그러면 B팀 20점. 메리탄 산수 잘해?
산수 못해요.
그럼 잘하는 게 뭐야?
수학 바보예요.
수학 바보. 잘하는 거 뭐 있어?
야, 아무거나 빨리 빨리 빨리.
자, 준비됐지?
빨리 빨리 빨리.
자, 준비 시작.
아, 장난해!
예술 점수. 자, 정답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몰라! 뭐야! 장난해, 이거, 씨.
땡. 예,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맞춰요?
자.
장난이 다 뭐예요?
아니.
와.
너무, 너무 쉽잖아.
죽어.
0이잖아, 0. 자, 따따, 잘 봐야 돼. 자, 이거에 대한 정답을 얘기하는 거야. 자, 준비됐지? 자, 하나, 둘, 셋, 시작! 자, 정답 말하기. 보기 정답!
뭐야, 문제가 뭐야?
맞지? 공개할게, 그냥. 공개할게. 하나, 둘, 셋, 시작!
와! 똑같은 포즈.
자, 정답 들어갑니다.
뭘 할 수가 없어.
뭐야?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 둘, 셋, 땡.
해오름! 해오름 막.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쇼핑몰 그거 아니에요?
퍼스트렌탈. 자, 그 다음에 제바. 골프야, 골프. 요번에도 골프. 자, 문제 나가.
수영강 해주세요.
자, 문제 나가. 자, 스타트.
뭔데?
자, 레디. 레디. 자, 하나, 둘, 셋, 시작. 봐야지, 봐야지.
뭐? 다른 말로 고구마!
꽃 꼽았습니다.
뭐라고? 드라이버. 고구마. 드라이버.
자, 뭐?
드라이버. 1번 드라이버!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자, 여러분, 1번 우드는 우리가 흔히들 우드 뭐 3번, 5번 뭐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1번 우드가 드라이버야, 드라이버.
하이브리드. 아, 맞네. 왜 이렇게 귀여워?
1번 우드가 드라이버.
고구마래. 고구마.
자, 땡.
고구마 유튜버.
자, 다음 메림짱. 준비됐지? 자, 하나, 둘, 셋, 시작.
못 봤어. 보기. 보기 맞나?
자, 문제 보여드릴게요. 일단 땡.
파3 one on 어디구나.
그렇지, 버디 있지. 파3에서 티샷을
3 on으로 봤어. 파3를 3 on으로 봤어.
해서 그린에 한 번에 올렸어. 그리고 원 퍼팅으로 마무리를 졌어. 그러면은 버디지.
이글.
버디지. 그거는 파4에서나 이글이고.
아, 나는 3 on 1 퍼트로 봤어. 아, 그치, 버디지, 버디. 아하.
자, 그러면 50점 걸고 A팀 대표, B팀 대표, 예술 점수로만.
아, 예술 점수. 야, 너 별로 예술 점수 해라.
여기서 예술 점수 때문에 조금 전에 B팀이 40점 얻은 게 다 무너질 수가 있는 거야. 그냥 단판이야, 단판. 예술 점수.
예! 파이팅!
자,
아,
문제 안 나가. 50점 한 방에 그냥 뒤집는 거야.
야, 여기 뛰어내리면 안 돼. 뛰어내리면 안 된다. 와, 예술이다.
야, 제발, 제발 부담되겠는데?
아, 야, 내가 미역을 희가 봤던 거야.
아, 미역을.
미역을 희갔더니 아니, 자꾸 기침머리라고. 나는 희가 물려서 안 돼.
아, 다른 걸로 가야지. 아, 근데 분명하게 여기서 예술적인 그 행위도 있는데 감독님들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본인이 그거를 판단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아.
감독님도 유혹하면 돼요? <laughs> 내려가서 아니, 저 올라가서 하세요. 올라가서.
일단은 카메라 여기 앞에서 다가가고 이렇게 뽀뽀하는 듯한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아.
오, 오, 바로 시작해, 알아서. 아, 내가 이러니까 장가를 못 가지.
저기로 갈 거야? 바로 저기까지 펴 가냐고.
오, 워킹 시작됐어, 워킹.
게임 종료. 게임 종료. 고생들 했어요.
뭐야, 촬영이야? 선물 제가 언니가 드릴게요. 콜라겐 드립니다.